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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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의 수레바퀴야. 너도 타고 나도 타고 운명의 수레바퀴야. 너나 없이 왔다가 돌아가는 너무 짧은 소풍길인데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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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아간다. 눈치 없는 수레바퀴 막 돌아간다. 천년 살다 꽃인내님 어쩌면 좋아. 천년 사랑 꽃인내님 어쩌면 좋아. 세월의 수레바퀴 막 돌아간다. 오늘도 돈다 돈다 막 돌아간다. 돈다 돈다. 세월은 수레바퀴는 막 돌아갑니다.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사세요.
짜자자자자자자자 돈다 돈다 짜자자자자자자자 돈다 돈다 오늘도 막 돌아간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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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의 수레바퀴야. 너도 돌고 나도 돌고 운명의 수레바퀴야. 너나 없이 왔다가 돌아가는 너무 짧은 소풍길인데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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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아간다. 눈치 없는 수레바퀴 막 돌아간다. 천년 살다 꽃인내님 어쩌면 좋아. 천년 사랑 꽃인내님 어쩌면 좋아. 무정한 수레바퀴 막 돌아간다. 오늘도 돈다 돈다 막 돌아간다. 오늘도 돈다 돈다 막 돌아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본인 소개 한번 멋지게 좀 한번 해보세요.
예, 전국을 돌면서 돈다 돈다 부르는 가수 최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그 최신영님 지금 처음 봬요.
예, 예.
그죠?
예, 처음 뵙습니다.
예, 아, 우리 그 최신영님께서는 지금 씨디를 제가 보니까 아주 대단하신 선생님한테 곡을 받으셨네요.
예. 아, 예, 예.
아,
예.
좋은 작품을 받았는데 이 노래를 좀 못 띄웠습니다.
야, 이게 편곡도 우리 정경천 선생님한테 하시고 그 유명하신 우리 조동산 선생님한테 아, 곡도 받으셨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겠습니다.
아, 이 가요계에 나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한 십 몇 년 됐습니다. 예.
아, 십 몇 년 되셨고, 그럼 요 곡은 지금 한 십, 작년에 받으신 곡인가요?
예. 어떤 곡이요?
이게 지금 돈다 돈다는.
아, 돈다 돈다가 십 몇 년 됐습니다.
아, 돈다 돈다가 십몇 년 됐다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어, 새로 지금 그 피알 곡은 지금 있는 거 주는 거야? 이거 하시는 건가요?
예, 돈다 돈다 전국을 돌다 보니까 머리도 어지럽고 머리도 좀 식힐 겸 해서.
예. 근데 저는 이제 최신영님을 이렇게 굉장히 또 젊게도 지금 봤었어요.
예. 예, 근데 고생을 많이 해서 아직 젊습니다. 이제, 예, 예.
아니, 젊으신 것 같아요. 예, 젊게 봤는데 진짜 젊다 이 말 하려고 그랬는데.
예, 이제 막, 마흔 좀 넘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있는 거 주는 거야. 이번에 신곡이 따끈따끈하게 신곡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요. 아무튼 신곡을 갖고 나오셨으니까 아, 활동을 또 열심히 또 하셔야 되고.
예. 예, 라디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라디오 좋죠.
예.
예. 라디오도 하시고 티비도 많이 하시고 많이 알려져야지 우리 귀에 익숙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요, 예.
예.
돈다 돈다 약간 중독성이 있어가지고요. 예, 한번 들으면 약간 그 흥얼거리는 그런, 예, 그 편곡이 됐습니다.
예.
아니 근데 본인이 뭐 중독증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 돼?
아, 남들이 그러니까 내가 하는 소리요.
어, 남들이 그건 얘기한 거고.
예.
아니, 쌀시반 씨, 두 분 알아요?
예? 아니 잘 알죠.
아, 잘 알아요?
돌다 돌다 인지에 나타나서 이
아이고, 말을 똑바로 해서 돌, 돈다 돈답니다.
그러니까 돈다 돈다.
<laughs> 예, 예.
아, 두 분 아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육, 칠 년 됐을 거예요.
<laughs> 무슨 말씀으로 그렇게
음,
십 년 됐나?
하십니까? 십 년이 넘었지요. 처음에 천 년을 빌려준다면 그 조동산 선생님 같
십 년. 나는 날짜가 그렇게 가는 걸 빨리 못 느끼더라고 나는.
다 나이 탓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예, 그러니까 안 늙으시지.
나이 탓인가 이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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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안 늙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 연연하면은 안 돼 일단은.
예, 어디 가서 보면 예, 이제 막 쉬운 넘을 것 그렇게 보여요.
세월에. 저봐. 세월에 연연하니까 머리 저거 희끗희끗하지?
예.
자, 노래 듣겠습니다.
뭔 노래? 노래?
있는 것 주는 거야 듣겠습니다. 왜 남의 머리 갖고 왜 그래요?
알았어, 나 줘. 알았어.
있는 거 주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닌데. 있는 것 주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닌데. 사랑은 있을 때 주는 거야. 사는 게 힘들고 외로울 때 노래로 스트레스 풀어봐. 애창곡도 좋고요, 최신곡도 좋아요. 노래는 우리들의 엔돌핀이야. 당신과 함께하면 온몸이 찌릿하는 거. 내 사랑을 당신에게 줄 거야. 있는 것 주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닌데 사랑은 있을 때 주는 거야. 아싸. 사는 게 힘들고 외로울 때 노래로 스트레스 풀어봐. 애창곡도 좋고요 최신곡도 좋아요. 노래는 우리들의 엔돌핀이야. 당신과 함께하면 최고의 사랑이지. 내 사랑을 당신에게 줄 거야. 있는 것 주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닌데 사랑은 있을 때 주는 거야. 당신과 함께하면 최고의 사랑이지. 내 사랑을 당신에게 줄 거야. 있는 것 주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닌데 사랑은 있을 때 주는 거야. 사랑은 조건 없이 주는 거야.
우리 최신영님은 이 본명이신가요?
예. 아닙니다. 본명은 최구영입니다.
예. 최구영.
예, 구영이보다 신영이 낫잖아요. 그래서 <laughs> 신영을 <laughs> 바꿨는데,
그 누,
예.
예, 그 최신영이 됐습니다.
누가 누가 진 거예요, 그거?
<laughs> 그래서
최구영인데 최신영으로.
음.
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날 때는 핸드폰을 딱 잡고 이게 구영인가 신영이야 그러면 금방 생각이 나요.
음.
이때도 피알을 또 확실하게 해야죠.
보니까 이제 그 본방도 출연을 많이 하셨어요.
예, 예, 예.
본방도 출연을 많이 하시고 그 봉사 프로그램에도 많이 참여를 고정적으로. 예. 그 지금도 하세요?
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은 꽤 열, 좀 장기간 뭐 하고 계시네요.
예.
아, 아무튼 이 그 가수는 노래를 하는 것이 하나의 어떤 직업이라기보다도요. 직업적인 것은 당연한 거니까.
예.
근데 그것으로 인해서 노래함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들의, 많은 분들에게 어떤 그런 공감을 형성해주고 어떤 기쁨을 주고 하는 부분에 어떤 아, 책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 책임이 있는 거.
아, 그러면 예.
그럼으로 인해서 본인의 욕심은 욕심이라기보다도 본인이 챙겨야 될 것은 저절로 따라오게끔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또 같은 계통에 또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떤 그 어둠과 어떤 그 밝음을 우리가 너무 또렷하게 이제 많이 보이는 부분도 있거든요.
예.
우리 그 최신영 가수님처럼 어 이렇게 봉사활동 재능 봉사하시고 또 직접 또 카페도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서 벌어서 또 이렇게 쓰시고 벌어서 활동하시고 예, 하시는 거 보면은 아, 이런 것이 그냥 당연하다기보다도 이것을 보면서 아마 느끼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예, 뭔가가 저 보람 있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우리 쌀집 아저씨도 지금 봉사활동을 나름대로 지금 그 국수 봉사, 짜장면 봉사, 예, 지금 예, 몇, 몇, 지금 몇 년 됐죠?
그러면 많이 하죠. 예.
하신 지가.
한 십 몇 년 됐어요.
예, 그러니까 하다가 마른 게 아니라 꾸준하게 하시는 거 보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노래 외에도 존경을 받을 수 있고 예, 좋아하시지 않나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아내분이 있다. 야, 진짜 잘생겼다 너. 와, 어디 한 와, 빛나 빛나네. 그 뒤에서 막 후광이 쫙쫙 보이네. 야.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laughs> 비켜라 갑니다. 자, 우리 최신영의 비켜라 갑니다.
예. 나쁜 일은 다 비켜라! 비켜라! 비켜서라. 운명도 비켜라. 비켜라. 비켜서라. 운명도 비켜라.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폭풍 속을 달려왔다. 태양도 쏘았다. 오늘도 내 청춘을 태운다. 시리도록 괴로운 날엔 흠뻑 취해서 한 곡도 걸쭉하게 볶기도 하지만 내일을 위해 새벽을 열고 온몸을 또 던진다. 조금만 더 기다려 너의 너에게로 달려간다. 사랑아, 너 때문에 내가 산다. 사랑아, 너 때문에 내가 산다. 비켜라, 비켜서라, 운명도 비켜라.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폭풍 속을 달려왔다. 태양도 쏘았다. 후회 없이 내 청춘을 태운다. 시리도록 괴로운 날엔 흠뻑 취해서 항복도 걸쭉하게 볶기도 하지만 내일을 위해 새벽을 차고 온몸을 또 던진다. 조금만 더 기다려 너에게로 달려간다. 사랑아, 너 때문에 내가 산다. 사랑아, 너 때문에 내가 산다.
노래하시는 데서 있는 게 좀 어떤 것을 좀 느낌으로 보면은요.
네.
뭔가를 이렇게 좀 통달하신 듯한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아요. 그 초, 통달, 초월, 그 넘어섬 이런 것 같은 것을 내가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노, 어, 이제 노래를 가만히 그냥 아무 표정 없이 하는 것보다 지금처럼 온 몸으로든지 온, 온 목소리로 하니까 지금 그런 느낌을 받는 거거든요.
쌀집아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네. 그렇, 그렇겠죠.
어, 그러니까는 뭐 통달, 통달까지는 아직 아니고.
예. 아니, 내가 말하는 것은 통, 노래를 통달이 아니라 노래하는 데서 받은 느낌으로 놓고 보면 이 꼭 노래를 저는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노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런 것은 자, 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삶에 있어 가지고 어, 산전 수전 이런 걸 그냥 우습게 보이는 듯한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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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좀 조심스럽긴 한데
글쎄 좀. 그러면은 이 노력이 전에 노래를 하고 난 후에 뭐 안 좋은 일이 많았습니까, 최신영 씨?
<laughs> 그런 뜻이 아니에요. 우리 쌀집.
아니 왜 그러냐면
아, 약간 그 한이
어.
그런
맺힌,
에?
느낌이 있어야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느낌이 있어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내 느낌이 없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사실.
그 비켜라가 약간 그런 그 가사가 그 좀 약간 그 힘들고 애로울 때 한 잔 먹고 나쁜 일은 다 비켜라 그런 뜻 그 작품이죠.
네. 음.
그동안에 무슨 아픔이 있었나.
예, 그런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어요.
음, 아니, 그런 느낌을 내가 나도 받긴 받아요.
<laughs> 예, 예.
그런 그 세상 일을 어떤 일을 겪는 데는 나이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음,
또 거기에 대해서 어 본인이 힘들어하는 일이 와도 또 어떤 형태로 어 슬기롭게 잘 처리해 나가는 것 역시 마찬가지도 그 역시도 나이에 큰 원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나이가 있다는 것은 세월이 그만큼 어떤 경험 같은 게 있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얼마만큼 슬기롭게 대처를 하고 또 본인한테 그 맞는 어떤 그런 결과물을 얻는다는 게 절대 쉬운 것은 아닌데 예, 남들이 겪는 걸 보고 또 내지는 음.
그렇죠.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겪어서 그 느끼는 거하고 또 어떻게 놓고 보면은 자기도 자기한테는 이제 그런 일들이 안 올 수도 있는 이런 부분들이 하지만 세상 살면서 자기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된다는 어른들 말씀 굉장히 많잖아요. 그 하신 말씀, 말씀들 중에서 놓고 보면.
예.
근데 우리 지금 최신영님께서는 어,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는지는 아직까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것 같은 느낌은 확실히 제가 받는 것 같아요.
또 시골에서 워낙 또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요. 요 서울 와서 웬만한 고생은 너무 그 고생했다는 생각이 들어가면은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생각이 그 전라북도 고창입니다.
예. 어. 음. 고향은 어디세요?
예.
고창, 고창.
예.
예.
고창 아주 산골짜기에서 그 보리밥 수수밥 먹고 보리밥 수수밥 먹기
아니요, 고창. 예.
근데 말하는 게 보면 충청도 쪽 얘기를 하는데, 그래요.
싫어가지고 예, 예, 충청도 사람하고 예, 할, <laughs> 예, 예.
전라북도 말이 충청도 쪽하고 좀 비슷하긴 하죠.
우리 그 최신영님께서는 어렸을 때 이제 아, 다 어렸을 때 다 좀 그러지 않았어요? 다 힘들었죠.
다 고생하고 산 거죠.
거긴 거긴 다 그랬죠. 근데
뭐.
예.
유난히 또 우리 동네가 또 아주 산동네라요. 더 또 고생을 또 많이 하고 이 보리밥 싸, 보리밥 서숙밥 먹기 싫어가지고 서울로 쌀밥 먹으려고 올라왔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때.
예, 그래요. 그, 음.
예전에는 다 그랬어, 다.
예, 그 유난히 우리가 더, 더 그랬어요, 또 그쪽에.
어, 어, 중간 밥을 하면은 중간 중간에는 쌀 요만큼만 딱 넣고 나머지는 다 보리야.
예. 예, 그래가지고 어른, <laughs>
근데 그것만 아, 이제 어른 딱 떠주고 이제 보리밥만 남어.
예, 예,
그러면 아버지가 그 밥을 남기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 쌀밥 먹고 싶어갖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안 남겨.
예. 그러니까 그거 안 냉긴다는 게 아니라 그, 그는 냉기면 먹으려고 했는데 물, 물을 말아버렸어요.
응.
그러니까 저쪽에서 엄마 물 말아버렸네. 이제 그러고 우는 그런, 예, 예.
신경질 나지.
<laughs> 그런, 아이고, 참, 부모님이, <laughs> 부모님이 참 엿보셨네.
우리는 또 이제 구남매니까 참 내 차례 올라면은 까마득해. 아예. 음, 음.
<laughs>
추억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예, 그러나 또 지금은 또, 어, 아련히 또 돌아가고 싶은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그런, 어, 나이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또 그런 내용들이 또 이 노래 속에 또 많이 또 묻혀져 있고,
음.
나이가 또 이렇게
그렇죠.
오늘 뭐 최신영 씨가 노래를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
먹어가니까 추억을 먹고 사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어때요, 우리 쥬크박스 해보니까?
그 소문이요.
네.
쥬크박스 오면은 뜬다는 그 소문이 있어가지고 <laughs> 전국에서 가수들이 아주 몇 달 동안 대기한다는 그 소식이 있어가지고 참 제가 여기 올라고 벌써 한 세 번, 네 번, 지금 몇 달 전부터 예약을 해서 자꾸 밀리더라고요.
네.
예, 참.
근데 이게 난 그 얘기 물어본 거 아니고
아, 사실대로 말한 거죠, 제가. 예.
주크박스를 해본 소감이 그런 소감 말고 참 뭐뭐뭐가 참 좋다.
아, 예.
이, 나 이런 걸 들으려고 그러지 내가 기다리고 이런 걸 들으려고 그런 건 아니잖아.
제가 차, 사실대로 말한 거예요. 내가 <laughs> 들은, 들은 소문대로요.
음. 에, 그래요.
예, <laughs> 예,
아무튼
그래요?
예.
이렇게 어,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아, 하시는 어, 사업도 잘 되시고 무엇보다도 어, 건강한 신체적으로 또 건강해야 되고 정신적으로 건강하셔야 되고 또 이렇게 목을 잘 유지를 하셔서 예, 너무 무리되지 않도록 지금처럼 이렇게 구수한 노래로서 인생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가수로 예, 남아주시기 바라겠고요.
예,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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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언제까지나 건강한 우리 최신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열심히 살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야, 그럼 예, 자, 그러면 지구가 거꾸로 돌아도 이 곡을 들으면서 자, 아쉬운 작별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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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다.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이야.
아니야 거짓말이야.
질투가 나서 하는 말이야.
그냥 하는 말이야.
너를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시샘이 나서 그랬을 거야. 너밖에 모르는 내가 내가 다른 사람 만난다는 그 말 아무도 몰라 몰라, 누구도 난 몰라 몰라. 나는 너의 사랑의 포로야. 지구가 거꾸로 돌고 하늘이 무너져도 내 사전엔 너 하나뿐이다. 지구가 거꾸로 돌고 하늘이 무너져도 내 사전엔 너 하나뿐이다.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다.
아니야, 아니야, 헛소문이야.
아니야 헛소문이야.
질투가 나서 하는 말이야.
그냥 하는 말이야.
너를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시샘이 나서 그랬을 거야. 너밖에 모르는 내가 내가 다른 사람 사랑할 수 있나? 아무도 몰라 몰라 누구도 난 몰라 몰라 나는 너의 영원한 포로야. 지구가 거꾸로 돌고 하늘이 무너져도 내 사전엔 너 하나뿐이다. 내 사전엔 너 하나뿐이다.